여기 지금 느낌이 여기 앞에 씨앗 뿌린 거랑 다르게 좀 단단한 느낌이 있죠, 흙이요. 도라지는 이렇게 꾹꾹 밟아줘야 한다고 하시네요. 이렇게 물을 주고 여기 다시 흙을 덮었는데 말씀하시기는 도라지를 심고 그 위에 손가락 한마디? 한마디? 손가락 하나만큼이라고 하신 것 같아요. 도라지를 심은 자리인데 저는 듣기로 아까 손가락 하나만큼 깊이로 심으라고 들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잘못 들었나 싶어서 다시 여쭤보니까 손가락 하나 마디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팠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흰민들레인데 흰민들레가 참 귀해요. 토종 민들레라 하더라고요. 아버지 집 그네 밑에 있길래 캐왔는데 오는 사이 시들었고 여기서 다시 정신을 차리려나 어쩌나 모르겠어요. 굉장히 예민하다 하더라고요. 아까 참 예뻤는데. 흔한 노란 민들레. 그리고 옆에 딸기밭을 지나서 조금만 가면은 여기요. 이거는 집에 있는 하얀 민들레예요. 오늘 처음 발견했어요. 옆에 이것도 하얀색 같은데? 제법 있네?
이 흰민들레가 토종 민들레라고 하는데 서양 민들레는 자가수정이 가능하대요. 그리고 봄부터 초겨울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가지고 번식력이 좋은데, 흰민들레는 오직 자기들끼리 토종 민들레한테만 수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애들이 외래종 노랑 민들레랑 수정이 되면은 그 하얀 민들레가 안 되고 노란색 외래종 민들레를 따라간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봄에만 꽃이 피고 그 다음에는 안 핀다고 하네요. 그리고 씨앗 뿌려서 발화율도 굉장히 적다고 하네요. 참 예민하네. 드디어 전에 전지해 놓았던 나무들 중에서 고추대 한다고 커다란 것만 남겨놨는데 여기 지금 오이 씨를 뿌렸거든요. 얘들이 자라면 드디어 쟤를 써먹을 날이 오겠죠? 일단은 대여섯 개씩 넣었는데 이 중에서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이만큼 넣고 다 나오면 뽑아버리라고 하시대요. 여기 보라색 씨앗 보이세요? 어제 청경채하고 케일 씨앗이 초록 구슬 같더니 이거는 얼갈이 씨앗이에요. 빨가네, 아니 보라색이네요. 방금 전에 이쪽에 옆에 치마 뭐였지? 치마욱 씨앗을 뿌렸는데 걔는 좀 빨갛더라고요. 나무에 열리는 열매들도 뭐 빨갛고 파랗고 하더니 얘들도 그러네요. 초벌부추요. 요 밭에서 딱 앞에 요만큼만 뜯었는데 이만큼이네요. 여기 옆에 돈나물도 많은데 요거는 부추 겉절이 고명으로 올릴까요?